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, 오늘은 참 급매물 중에서 최상의 급매물입니다. 현재 위치가 이제 그 원주시 신림면 구학리에 자리 잡고 있는 편안한 토지, 또 하나는 단풍나무와 소나무 군락지로 이루어져 있는 평지형의 토지입니다. 평지형의 토지. 요 부분이 이제 어디 쪽이냐면은 이제 그 우리 저 구학리 오로라 캠핑장 인근에 자리 잡고 있는 마을에 그래도 어느 정도 끝에 자리 잡고 있는 편안한 그런 토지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보시는 이 토지들 굉장합니다. 아주 그냥 정원이네, 정원. 자, 전체 토지 면적이 1281평으로 해서 전 계획관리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당연히 여기가 건축이 가능합니다. 지금도 이렇게 앞에 쭉 보시면은 요 토지들인데, 정말 그 어떻게 보면 잃어버리는 토지 없이 그대로 우리 내 토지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토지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나무 이렇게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뭐 했어?
여기가 이제 보면은 그 요즘에 이제 체류형 쉼터도 있겠지만 도로도 붙어 있고, 또 하나는 건축도 가능하고, 한 세 집 정도 들어와도 충분히 거뜬히 버틸 만한 1281평의 아주 훌륭한 토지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방향 자체는 동남향 방면으로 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집을 짓더라도 뭔가 있어야 될 텐데 도로는 다 돼 있는 상태고, 또 한 가지가 여기에 전기 바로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전기 기본거리라든가 통신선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보면 올해 들어오면서 또 이게 최근에 신림 쪽에서 이렇게 가격도 착한 이 금액대에 나온 거 너무 훌륭한 땅, 최근에 어떤 올해 들어와서 처음 봤네요. 뭐 별장 자리가 됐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가구 정도 들어올 만한 그런 토지도 해서 한번 볼게요. 그 다음에 건축가 말씀드렸죠. 건축 하시는 분 다시 말씀드렸고, 자꾸 이제 우리 감독님이 이제 얘기를 하셔갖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여기에 말씀드린 대로 농촌 체류형 쉼터로 해서 당분간 갖다 놓으실 분들, 그걸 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땅이 이렇게 좀 이쁘게 생겼어요. 전체를 하지 말고 한 분이 하셔서 건축업 하시는 분들이 체류형 쉼터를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, 접근성이 워낙 좋습니다. 생활권은 여기서 한 10분이면은 우리 신림 하나로마트라든가 이쪽에 다 들어갈 수가 있고, 두 번째가 이제 신림 IC까지 차량으로 15분, 원주 시내까지는 약 25분 정도 걸리는 편안한 그런 토지, 급매물 중에서도 정말 급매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단풍나무부터 해서 뭐 하여튼 일부는 뭐 보니까 어느 분들이 그 일부 필요한 건 나무로 좀 캐가신 것 같아요. 보니까 바깥쪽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나가면서 주변 또 이 안쪽만 보지 말고 주변 쪽으로도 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
저기 하우스까지 가네.
네, 하우스도 한 동 있어요.
그 다음에 참 우리 토지 외에 하우스도 한 동이 있습니다. 하우스 그 부분 또 보시면 되겠고, 하우스 한 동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아, 참 땅 좋다. 한번 바깥쪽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. 그래도 저분들 쳐다보잖아. 풀이 많다. 어이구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좌측에는 이제 농막 한 동 이제 갖다 놓으셨는데 이 부분이 이제 도로입니다. 도로. 자, 우리 땅 저 끝에서부터 요렇게 지금 내려오는데, 자, 이 앞에 보면은 앞쪽으로도 그렇고 통신선들 다 붙고 앞에 전망이 좋습니다. 전망이.
여기 2차선 도로랑은
예, 이채산에서 한 350m.
네, 그 정도 될 것 같고, 또 소형 카페도 있어요.
예, 예. 예. 카페 자리도 뭐 어떨까 모르겠는데 저 앞쪽으로 있는데요. 예. 자, 여기 보시면은 요 안쪽 하우스 한 동 포함해서 저 위쪽에 있는 땅이 다 우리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겠지만은 어디 저 앞에까지?
여기 다요. 여기 경계가, 네, 펜스 쳐놓은데 이쪽으로는 저희 거예요.
예, 예, 예. 그러니까 아유,
그리고 또 여기서 한 100m 정도 가면은, 구거, 맑은 구거가 있어서요.
예, 예, 그렇죠. 들어오는 길에.
네, 물도 있어요.
예. 자, 이렇게 해서 길게 돼 있으니까 이제 쉼터, 농막형 쉼터든 건축이든 이제 경기가 이제 풀릴 걸 대비해서 미리 요거를 사 놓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길게 아주 분할하기에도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원주 신림면 구학리에 자리 잡고 있는 요 토지 눈여겨 보셔서 진짜 내년에는, 올해는 뭐 이렇게 그냥 쓰시고 내년에 돈 좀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설명하실까요?
아니고요.
네.
본 땅이 직사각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분할하기에 좋고, 그 다음에 제가 업자분이 오셨으면 좋겠다고 강조한 게 그 정도로 메리트가 있고 가격이 저렴합니다.
네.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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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, 예. 맞습니다. 추가적으로 뭐 그렇게 공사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. 예, 뭐 경사가 너무 세거나 이런 개념은 아니니까.
네, 전체 처음부터 끝까지 도로에 접했습니다.
그 다음에, 그렇습니다. 이 부분 포장은 안 돼 있는데, 도로, 지목상 도로로 좀 되어 있는 부분들. 자, 끝에 부분까지도 확인을 좀 시켜 드릴게요. 자, 체류형 쉼터로 해서 또 건축하기에도 최적의 위치에 접근성도 용이한 그런 토지입니다. 이 부분.
경계 측량도 좀 되어 있는 상태에 확인시켜 드릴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도로 따라 지금 계속 올라가잖아요. 이렇게 저기 우리가 요 있는 부분 저기서 이제 출발을 한 겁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경계 이제 말뚝이 이렇게 지금 살아 있죠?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. 좋다. 자, 이렇게 해서 전체 다 설명을 드렸는데 부족한 거 있으면 전화 한번 주시고요. 이제 올해 무더위 이제 거의 막바지로 이제 향해 가네요. 어쨌든 올 여름 참 더위와 씨름하느라 너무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평평하잖아요. 예, 저 끝으로도 다 실제로 이거는 후회하지 않는 땅이니까 꼭 오셔서 확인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